자, 오늘 6월 5일 퍼섭이 오픈됐습니다. 캐릭터 밸런스 패치가 나왔어요. 6월달 표 밸런스 패치죠. 이번에 어떤 캐릭터들이 상향을 받는지 또는 뭐 어떻게 뭐 바뀌는지에 대한 패치 내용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밸런스 패치 내용 얘기하기 전에 미리 얘기하는데, 밸런스 패치에서 데미지 상향도 가장 중요하지만 밸런스 패치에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셔야 하는 점은 뭐냐? util입니다. Util. 공이속, 쾌속 또는 스킬의 범위, 스킬의 쿨 타임 감소 이런 것들, 아니면 스킬의 선딜, 후딜 감소 이런 것들이 가장 좋은 패치라고 보시면 돼요. 데미지 패치야 어차피 다 비슷비슷하게 나중에 받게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뭐 변신의 무제한이라든가 그런 것들 있죠. 뭐 그런 것들 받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요번에 그런 util 계열을 어떤 캐릭이 많이 받았냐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캐릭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캐릭터 밸런스 패치 가장 처음에 그래플러 여자가 나와있네. 그치. 그래플러 여자. 이렇게 데미지 증가는 그냥 뭐냐면 상향이라고 보면 안 돼. 이렇게 데미지 증가한 거는 그냥 우리가 그냥 보고 넘겨야 돼. 왜 어떤 느낌이냐면 다른 캐릭, 그러니까 다른 캐릭의, 그러니까 괜찮은 평균 데미지를 가진, 그러니까 이 캐릭은 이 정도 데미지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그 캐릭 기준으로 데미지를 올린 거야. 그러니까 상향이라고 보면 안 되고, 아, 이제 평준화 됐구나라고 이런 느낌으로 보면 돼. 그러니까 의미가 없어, 이거는. 이거는 쓸모없는 거야. 다 쓸모없는 거라고 보면 돼요. 자, 그랩캐논 타격 발생 후 체인 커넥션 연계할 수 있도록 브레이킹 엘보는 좀 더 그 연계성을 좀 더 좋게 패치해줬네. 이것도 util 계열이니까 나쁘진 않고. 에어슈타이너가 데미지 증가는 어차피 증가하는 거니까 의미 없고, 그랩캐논 충격파의 Z축 하단 공격 범위 증가 이런 거, 공격 범위 증가 이런 거 좋은 거야. 범위 증가. 조인트 스매시 무릎 찍기의 X축 공격 범위가 증가하며 상호 경직도가 증가합니다. 팔꿈치 타격 후 무릎 찍기 공격 전 delay 감소 이런 거. 이런 게 좋은 거야. Util 감소. 그치? 타격 성공 시 발생하는 충격파의 크기 확대 이런 것도 좋은 거잖아. 그치? 주변 적에게서 타격된 대상과 동일한 피해를 입히도록 변경. 오, 이런 거, 이런 거. 타격 성공 시 화면 흔들림 효과가 강화되고, 근데 화면 흔들림 효과는 어차피 끄면 되니까 상관없고, 점프 높이 증가, 데미지 증가, 나머지는 다 데미지 증가네요. 와일드 캐논 스파이크도 데미지 증가. 그리고 충격파 피해를 입은 적이 HP가 0이 될 경우 즉시 사망. 이거 여러분들이 원했던 거죠? 그러니까 시체가 남아있어서 그걸로 이제 불편했던 거 바로 그냥 즉시 사망하게 만드는 거. 그래서 요것도 util, 그러니까 util이라 패치하면 안 되고 뭐라고 해야 될까? 편의성 패치니까 상당히 좋은 패치죠. 괜찮은 패치.
기가타 타이푼 각성기는 데미지 증가인데 기본격 키 연타 시 스킬 시전 속도가 빨라지는 기능 추가. 이런 거, 이런 게 좋은 거야. 이런 거 얼마나 빨라졌는지 모르겠지만 요런 거, 단 0.5초라도 빨라졌으면 무조건 이득인 거야. 그치? 요런 거 이득인 거야. 에어 클러치 공중에 잡는 거죠. 잡기 성공 시 회전 공격 중 무적, 야, 게이득. 이런 거, 이런 게 좋은 거야, 얘들아. 잡기 성공 시 회전 공격할 때 무적이래. 그러면은 이게 무적이 아니어서 풀릴 수가 없잖아. 그럼 이런 건 무조건 회피기로 쓸 수 있고 그 무적기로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치? 이것도 무조건 좋은 거야. 그치? 잘 됐지? 첫 번째 내려찍기 타격된 적이 공중으로 뜨지 않도록 변경. 그래케나 추격파의 제트축 하단 공격 범위 증가. 이런 것도 좋은 거고. 자, 사이클 선의 스킬 조건이 삭제됐다는 거는 선의 스킬 찍기 싫은 거 안 찍어도 된다는 얘기니까 좋은 거고, 그치? 잡기 성공 시 무상태 되도록 변경. 이것도 좋아진 거잖아. 그러면 이것도 util 받아갔으니까 이것도 좋아진 거. 그치? 그러니까 잡기를 연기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 것들이 만약에 몬스터한테 타격을 받거나 그래서 풀리지 않게끔 해준 거지. 아니면 무적기로 잡기로 피할 수 있게끔. 그쵸? 좋아진 거. 자이언트 스윙은 잡기 성공 시 회전 공격 중 무적, 야, 씨, 뭐 다 무적. 잠깐만. 야, 이 정도 무적이면은 그냥 패턴 파괴하겠다는 얘긴데? 뭐 잡으면 다 무적이야. 이거 로플링도 어쩌면 잡기 하면 무적이거든. 로플링 그냥 일반 잡기, 자이언트 스윙, 사이클론 어택, 에어클러치 하면은 뭐 몇 초 동안 무적을 가져가겠다는 얘기야. 그쵸? 자, 요런 거 좋아요. 그렇게는 Y축 공격 범위 증가된 것도 아주 좋습니다. 이 Y축 공격 범위가 되게 중요합니다. 위아래로 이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하가 아니라 위아래. 캐릭터의 마우스 보이나? 마우스 보이지? 이렇게 화면이 있다면 여기서 위아래 이렇게 캐릭터가 높낮이 얘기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 Y축 공격 범위 되게, 되게 중요해요. X축도 중요하지만. 그래케너 타격 발생 후 체인 클래시 연계할 수 있도록. 이거 좋네. 저 끌어들이는 범위 증가. 이것도 좋은 거고. 그래. 허리케인 슈퍼플렉스는 이제 각성기죠. 2차 각성기. 기절기능 삭제. 기절기능 삭제 존나 좋은 거야. 카운터 넣기 좋은 거잖아. 이게 잡기 마지막에 풀리지 않나? 아닌가? 그러지 않냐 얘들아? 이게 잡고 위로 떴다가 마지막에 살짝 풀렸을 때 뻥 떨어지면서 카운터 들어가잖아? 일반 버전은 의미가 없다고? 아, 턴일 버전만 의미가 있어? 아, 그래? 그러면 아쉽네요. 자, 뭐 하여튼 그래도 그 전에 것들이 많이 받았으니까, 그래 util 많이 받았다. Util 많이 받았어. 아주 괜찮네요. 자, 인파이터 데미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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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인가? 자, 이런 게 뭐냐? 데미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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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미지인가? 이렇게 한 거는 뭐냐? 그냥 존나 귀찮아가지고 데미지만 존나 올려놓고 야! 가! 이거야. 다음! 이거야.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저 그 느낌이에요. 그냥 존나 귀찮아가지고.
다 데미지인가? All 데미지인가? 씨발, 다 데미지인가네? 비패버치 1차 활성. 9레벨 효과의 섀도우 박스 사용 중 비패버치 공격력 증가 수치가 10% 고정됩니다. 기본 격추 사용 중 캔슬 사용할 수 있도록. 요거는 그나마 괜찮긴 한데, 게틀링 스킥 연타지 증가하는 공격속도 비율이 증가합니다. 게틀링 좀 더 빨라질 것 같네요. 이건 그래도 UT를 두 개를 줬네요. 나머지는 다 데미지 증가. 신의 분노도 기본격 사용 중 캔슬. 아, 근데 진짜 별로 못 받았다. 진짜 못 받았다. 와, 진짜 못 받았다. 왜 못 받았다고 생각하는 줄 알아? 정말 못 받았어. 정말 못 받은 거야, 진짜.
타이레놀 처방 끝 다음.
정말 못 받았어. 이게 충격파 범위니까 타격을 맞고의 뒤에 그 충격파 범위 증가라든가, 타격 범위 증가, 요런 게 좀 들어가 주거나, 스킬의 쿨 타임 감소라든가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줘야 되는데, 그런 거 단 1도 들어가지 않고, 그냥 저 기본격 캔슬 요거 두 개랑 이 게틀링만 빨라지는 거 말고는 안 들어갔거든? 이건 진짜 안 받은 거야. 진짜 안 받았어. 와, 인파이터는 완전 그냥 개무시 당했네. 아쉽네요. 근데 인파이터 데미지는 지금 뭐 이렇게 안 나오는 편은 아니긴 아닌데, 그래도 UT를 좀 많이 받으면 좋지. 모든 캐릭터들이 좋아지면은 난 좋다고 생각해. 테마사 랍봉처 32, 32 때문에 다 데미지인가? 잠령은 완주 조작 관련 스킬 tooltip, 스킬, 신규 스킬 영린견, 신규 스킬 나왔구나. 나머지는 다 필요 없는 거. 요것도 tooltip 개선이니까 필요 없고, 데미지가 데미지인가? 야, 이거 좋아졌네. 공의 시즌 100호가 던전에서 HP가 무제한이야. 그러니까 100호 설치해서 100호가 이제, 맞고 뒤지는 일은 없는 거네요. 그쵸? 요거 좋아졌네. 요건 좋아진 거고. 그리고 열정의 차크라 버프 활성화 중 난타 공격에 Y축 공격 범위 증가. 타이트 전투를, 오, 진짜? 오. 난격 몹을 몰아주는 효과 나왔네? 오. Y축 공격 범위 증가하면서, 오. 신기하네. 낙내부가 낙내 타격 간격당 최대 히트수 1회로 고정됩니다. 한 번에 떨어지는 최대 번개수 제한이 삭제됩니다. 아, 진짜? 오, 낙내부도 바뀌었구나. 낙내부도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쓸만하겠네요. 나머지는 그렇고. 현무가 적을 밀어내지 않도록 변경됩니다. 어! 오, 좋아졌어! 현무 이 새끼가 그 똥개가 이렇게 잡을 때 밀어버리잖아. 밀어버리지 않네. 오, 야, 좋다. 이거 좋다. 현무가 추가 조작 패턴 기능이 다음과 같이 변경됩니다. 현무 소환 후 추가 조작 패턴 사용 가능할 때 현무의 스킨 아이콘 색상이 변경됩니다. 오, 잘했네. 좀 더 알아보기 편하게. 쿨 타임 알림이 등록 시 현무의 쿨 타임 및 추가 조작 패턴의 쿨 타임 모두 표시됩니다. 오, 좋네. 잘해놨네. 오케이.
자, 대외적 공격 증가, 나머지 공격 증가, 그리고 참용격 공격 증가하고, 이 3레벨, 6레벨, 9레벨만 다른 거 받았네? 야, 참용격 그거네. 짱용격. 무적이네. 근데 짱용격 무적 의미 없어. 왠지 알아? 존나 빨리 써. 짱용격 써본 사람 알겠지만 옛날에는 공중에 뛰어가지고 되게 늦게 썼잖아. 근데 어차피 지금은 그냥 바닥에서 그냥 푸! 이렇게 때려. 진짜 옛날보다 엄청 빨라졌기 때문에 이 무적이 뭐 있으면 좋긴 하겠지만, 이거는 아예 필요 없는 거고, 이게 그나마 낫긴 하겠지만 그렇게 엄청 긴 무적은 아니다. 뭐 요 정도. 자, 데미지 증가 좋고, 나머지는 낙내부가 선행이 많이 까였구나. 좋아진 거. 이거 SP 감소시킬 수 있는 건데, 문제는 낙내부 아마 찍는 사람도 꽤 있으면은 뭐 의미 없는 거고, 안 찍으면은 의미가 있는 거고. 참격은 삭제됐고, 참격이 삭제됐고, 참격이 삭제된 대신에 얻은 게 역린격이네요. 신규 스킬. 요거. 스킬 시연 시 테마사 거병의 힘을 모아 도약한 후 지면을 내려쳐 거대한 균열을 일으켜 전방에 적에게 강력한 피해를 입힌다. 범위형 스킬이구나. 나머지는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다 필요 없고. 오망성진, 오망성진 그거 했네. 슈퍼아머 추가. 오망성진이 장판 깔고 장판 위에서 그 발동시키는 건데 그게 좀 그지 같았는데, 슈퍼아머 시간 동작하게 캔슬되지 않게 좋네요. 손을 뻗은 동작 후 즉시 다른 행동. 이것도 후들도 좋아졌고. 오, 요거 좀 좋아졌네. 이게 진짜 존망이었는데. 나머지는 데미지 증가. 오케이. 테마사는 뭐 그냥 그렇네요. 평균인 것 같아요. 자, 나머지 캐릭 한번 보죠. 무녀 데미지 증가. 흡성부 적을 끌어당기는 범위 증가네. 심화 흡성부가 의외로 끌어당기는 범위가 괜찮지 않았나? 근데 거기서 좀 더 좋아진 건가 봐. 난 괜찮다고 생각했는데 별로였나 봐. 끌어당기는 범위 증가. 10억 염화분의 시전 모션이 슈퍼 판정. 이것도 util 좋아졌고 데미지 많이 받았네. 근데 야, 나 데미지 왜 이렇게 많이 받았냐? 무녀? 무녀는 그 시너지 치고는 데미지가 낮지 않았는데 많이 받았네. 아마 요번에 시너지 그 밸런스 패치하면서 그게 시너지 줄 수 있는 그게 까여가지고 그런가? 야, 얘들아, 내가 얘기하는 거는 그 당시에 데미지 비교했을 때 올 11증 애들 다 똑같은 아이템으로 비교한 거야. 근데 이제 그 전에 앞에 밸런스 패치를 받아서 지금은 무녀가 다른 캐릭에 비해 좀 약할 수 있지. 그렇지. 근데 요번에 받았으니까 동일하게 가겠지. 그렇지. 그런 얘기지. 자, 나머지는 연퍼 모데주도 슈퍼아머. 괜찮았네. 슈퍼아머 많이 받았다. 그치. 신령 진노가 이거 괜찮아졌네. 이거 더 빨라. 옛날에도 한번 빠르게 한번 해줬는데 스키기 연타시 빨라지는 거 한번 더 줬네. 그치? 좋았고.
드래곤 나이트 패치된 거 보자. 드래곤 나이트는 데미지 증가. 너클 블래스터가 준비 모션이 공격 속도 영향받도록. 너클 블래스터가 이게 공속 적용이 안 돼가지고 조금 뭐랄까 선들도 있고 후들도 약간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이렇게 막 쓰기가 되게 불편한 느낌인데 공속이 적용되면은 확실히 더 쓰기가 편해지겠지, 그치? 좋아진 거고. 그리고 스피닝 레이드도 공속 영향. 이것도 좋아진 거고. 오, 좋아졌네. 야, 이거 태도도 됐네? 태도도 좋아졌네? 태도도 약간 선들이 있거든, 선들이. 근데 선들이 엄청 줄었네. 좋아졌고, 태도 좋아졌고. 폭발 숨결도 Z쪽 입력 시 방향 전환되는 기능. 오우, 야, 이거 좋아졌네. 데미지도 많이 늘어났고. 그리고 울부짖는 내가 아스트로 몸쪽 타격 판정이 뒷발 위치까지. 이거 좋아졌고. 범위 증가지? 범위 증가 늘어났고. 나머지 데미지 증가. 그리고 용재 출진도 방향 전환되고. 그리고 증화는 이거 종환을 구하는 빛이 발동 위치에서 스킬이 종료돼야 되는데 안 그랬잖아. 요것도 그대로 바꿔줬네. 오케이, 오케이. 요 정도면은 나쁘지 않게 됐네. 데미지야 계속해서 또 동일하게 받으면 되는 거니까 일단은 util 많이 받는 게 좋은 거니까 util은 좀 받았어 그래도.
당아, 당바.
어서와. 내 캐릭이네? 내 캐릭 좋아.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이런 거는 뭐 의미 없고. 블레이드 팰컨, 건어크미 블레이드 팰컨 공격 거리 감소, 전바퀴를 누른 상태로 스킬 시전 시 공격 거리 증가. 일부러, 이런 거는 좀 더 편하겠다. 쓰기 편하겠다. 오케이, 오케이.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월광 진호거. 처벌 타격 이후 스킬 시전 속도가 빨라지도록. 오, 좋아졌어. 처벌 타격 명중된 대상 중 가장 높은 등급의 몬스터를 바라보도록. 뭐 다 상관없고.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괜찮아. 이 정도면 돼. 난 그렇게 많은 거 바라지 않았어. 근데 요거 좋아졌네. 나 요거 좀 마음에 드네. 거리 감소. 블레이드 팰컨. 약간 거리가 좀 멀었거든. 불편했거든. 좀 뒤로 가야 썼어야 되는데 뒤로 가서 쓸 필요 없겠다. 상향폭이 미미하다고 보면 안 돼. 요한 데미지가 이렇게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딱 요 정도의 다른 캐릭과 밸런스 맞추고. 애들아, 너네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게 상향 패치에 20%, 20% 돼 있고 어떤 캐릭이 5%, 5% 돼 있으면은 20%가 상향이 잘 된 것 같아? 아니야. 너네 존나 이제 멍청하구나. 지금 기준에서 최고 캐릭 하나 정해놓고 예를 들어서 지금 데미지가 10,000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지금 상향받은 캐릭터들의 평균 데미지가 20,000이라고 생각해봐. 그러면 20,000 수치에 그냥 맞추는 수치로 이 데미지를 산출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상향을 많이 받았다 안 받았다에 그걸로 기준을 가면 안 돼. 아, 이 캐릭은 상향 존나 받았다. 와, 이 캐릭 떡상. 이게 아니야. 어차피 기준은 몇 프로에 받은 기준이 아니라 직접 본섭에 나왔을 때 본섭에 다시 딜 체크를 해서 전체 캐릭터를 다시 데미지를 체크를 해봐야, 아, 평균 데미지 어느 캐릭에 맞춰졌구나, 또는 그 데미지가 모자라구나를 그때 알 수 있는 거야. 요거의 수치는 아무 의미가 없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요거의 수치는 어차피 그 평균값에 맞춰서 요거를 그냥 산출한 거 뿐이니까 어차피 본섭에 테스트를 다시 해봐야 돼. 테스트 다시 해보고 거기에서 데미지를 좀 못 받았다 싶으면은 다시 이게 평균 데미지가 다른 캐릭에 비해 많이 떨어진다라고 건의를 하고 얘기를 해서 조금 더 받아야 된다 라는 얘기인 거지. 여기 이거 가지고 지금 얘기하는 거는 의미가 없어. 아무 의미가 없어. 본섭에서 어차피 추가로 또 바뀌기 때문에 어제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계속 얘기하잖아. 이런 util 계열도 있지. util 계열 이런 거는 그냥 받는 거란 말이야. 바뀌는 게 없이. 그러니까 이런 게 가장 좋은 패치야. 이거 받아야 돼. 이런 거. Util이 제일 좋은 패치야. 자, 스페셜리스트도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데미지 증가, 데미지, 데미지. C 이거 투척 기존보다 빠른 타이밍에 수동 폭발 가능. 이것만. 이거 말고 없어? 아, 씨발, 얘가 제일 안 됐네. 예. 응. 얘는 이거 말고 없네. 스페셜리스트가 없네. 아마 스페셜리스트가 아무것도 없네. 그치. 얘가 오히려 아쉬운데? 페파가? 페파는 안 그래도 인기 없는데. 그치. 조금 더 인기 있게끔 좀 바꿔주지. 페파의 문제는 그건데. 그러니까 타격 범위가 의외로 좁은 것들이 있거든. 이게 이렇게 홀딩하는, 이렇게 총 쏘면서 홀딩하는 거 뭐지? 그 이름 뭐지? 그것들 타격 범위가 그 Z축이 없어. Z축 그 타격 범위 좀 주고 뭐 이거 몇 개 줄 게 있는데 그런 거나 좀 주지. 그치. 에너지 바운스인가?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테이저 뭐 쏘는 거 있잖아. 그런 거 좀 주지. 그런 걸 안 주고 쓸데없는 걸 줘놨네. 히트맨 장도 마스터리 장도 장비시 1, 2차 활성 제외한 스킬 쿨타임 5, 어? 야, 히트맨이 제일 잘 됐네. 아니 단 두 줄인데 제일 잘 됐어. 스킬 쿨다운하면 5% 줬네. 씨발 제일 잘 됐네. 데미지 씨발 다 올리면 뭐해. 스킬 쿨감 전체 5% 됐는데 1, 2가 빼고 전체 5%. 야, 난 이게 마음에 든다. 씨, 나도 이거 줬으면 좋겠다. 요원에 이거 줬으면 개꿀인데. 그치. 그리고 알파 스트라이크가 공속 영향. 대신에 이제 히트맨 데미지 증가가 없어서 지금 다른 캐릭터가 비교했을 때 데미지가 정상 데미지가 나오냐 안 나오냐 그거 좀 중요합니다. 만약에 정상 데미지가 나온다 라고 가정했을 때에 스킬 쿨 타임 감소 5%를 받았다는 거는 엄청 좋은 거지. 근데 정상 데미지가 안 나오는 상태에서 쿨감만 받았다 그러면은 문제가 되는 거고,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얘 두 번째야? 저번에만 받았어? 아, 그래. 그럼 씨발 존나 좋아. 또 받은 거네. 개새끼들. 부럽네. 야, 팔라딘도 두 번째인데 또 받았네? 5% 쿨감?
팔라딘도 이번에 두 번째인데? 오, 씨. AS 패치 했네, AS 패치. 한 번 더 패치. 그러니까 이게 뭔 줄 알아? 이게 존나 히트맨이나 팔라딘 이 유저들이 잘한 거야. 이 유저들이 똑똑한 게 내가 보기엔 이거는 이 유저들이 해냈다고 생각해야 돼. 게시판이고 블로그고 카페고 그래다가 우리는 스킬들의 쿨 타임이 길다. 쿨 타임 하면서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잘한 거야. 건의를 잘한 거야. 그냥 딱 패치하고 나서 에이 씨발 내 캐릭 존나 약하네. 개 쓰레기 새끼들 내 옆에 씨발 개 씨발 욕만 존나 쓴 새끼들은 패치를 못 받아. 하지만 욕을 쓸 게 아니라 정말 정상적으로 건의를 제대로 한 사람들은 이렇게 패치를 추가적으로 또 받는다고. 이거는 얘네들이 잘한 거야. 잘 받은 거야. 이거는 유저가 승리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머지는 기타 밸런스 나머지 다 필요 없는 거고. 버그 수정 오케이. 여기까지네요. 굳이 퍼섭 들어가서 볼 필요 없겠네요. 잠깐만. 타임. 캐릭터가 이거밖에 없다고? 로그는 7월달이야? 내 거 로그는 언제 해주는 거야? <laughs> 아, 씨발, 나 지금 몇 개월 동안, 몇 개월 기다렸지? 밸런스 패치한 지 얼마 됐지? 그때 몇 월 달부터 했지? 이거 3월부터 했나? 지금, 한 3개월, 4개월 된 것 같은데, 이거 씨, 지금 6월달인데? 3월, 3월, 4월, 5월, 6월. 지금 4개월 기다렸고, 7월에 하면 5개월 기다리면 할 수 있네? 7월달에도 되는 거야? 8월달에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보신 영상은 트위치, 유튜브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 찡끝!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많이 눌러줘요.